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돼서 아주 기쁘고 반갑습니다. 그동안 사용하던 폰이 너무 낡아서 새 것으로 바꿨습니다. 얼마나 효과가 좋은가 한번 봐주십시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제3강 앞에서 말씀드린 것을 보완한 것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2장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하나님의 마음. 그런데 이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하나님의 마음은요, 가나안 땅을 주신 의도, 그리고 교회를 세우신 의도하고 이게 결부가 되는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에덴을 창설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 에덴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요. 하나님의 동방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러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거든요. 그런데 별도로 또 에덴을 이렇게 구별을 해서 별도로 또 이제 창설하셨다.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그러니까 에덴 동산은 아담 하와의 sweet home인 셈이죠. 에덴은 누가 계셨는가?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한 하나님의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그 사람만 거기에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도 함께 계셨다. 에덴에는 말이죠, 최초의 가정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였다는 점입니다. 자, 에덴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러면은 여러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구속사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어떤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선악과는 왜 만들으셨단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하는 말하자면 최초의 계명, 법이었던 겁니다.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왕이 있어야 되고 백성이 있어야 되고 언약, 약속, 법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통해 다스리십니다. 만일 언약이 없다면 말이죠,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복종하는 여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먹지 말라 하신 대로 먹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복종하는 거죠. 자, 에덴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땅에 비를 내리시기 전에, 그때는 비가 내리시기 전이었다는 거예요. 에덴에서 흘러나와 강에 에덴에서 흘러나와 네 근원이 되었다. 동서사방으로 흘러나갔다는 거죠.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둘째 강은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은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고, 넷째 강은 유브라데라. 그러니까 에덴에는요, 생명수 강이 온 세계 사방으로 흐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하나님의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그러니까 안식과 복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말이죠, 여섯째 날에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일곱째 날에 안식과 복을 먼저 누린 거예요. 일부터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안식을 먼저 누렸다는 거죠. 그런데 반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하고도 분리가 됐어요. 에덴 낙원도 잃어버리고 생명나무도 생명수도 안식도 모두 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잃어버린 것만 아니라 사탄의 노예로 이렇게 비참하게 전락이 되고 말았던 거죠. 그래, 하나님의 가나안 땅을 주리라 약속을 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말이죠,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뭡니까? 애굽인의 손에서 자기 백성을 건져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려 하노라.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애굽에서 유월절 양의 피로 이제 구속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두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요, 제2의 에덴 동산이었던 거죠. 자, 약속의 땅 가나안에는 그럼 무엇이 있었습니까? 내가 그 반석 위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생명수가 있었던 거죠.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그러십니다. 생명수 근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교회는 이걸 또 버렸다는 거죠. 약속의 땅 가나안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이렇게 땅을 분배해서 여호와께서 그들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안식이 있었어요. 예? 그런데 신약에서는요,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예, 다른 날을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 안식할 때가 남아있도다. 그러면은 안식은 누가 주시는가? 자, 약속의 땅 가나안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모세는 마지막으로 유언하기를요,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가 있었습니다. 이걸 요약하면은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그런 나무가 있었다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아담처럼 어기고 나를 반역하였나니라. 여기서 그들은 구약교회를 가리켜 말합니다. 그래서 아담 하와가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듯이 구약교회는 바벨론으로 추방을 당한 거죠. 이를 통해서 지금 현대교회는 어떠한가? 오늘 우리들의 실상을 살펴봐야 되는 것, 이 점이 중요한 거죠. 주님은요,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하셨어요. 이렇게 하신 주님의 마음은 뭡니까? 에덴을 창설하셨어요. 가나안 땅을 주셨댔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는 내가 교회를 세우리라 그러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신앙 고백을 들으신 후에 말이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러셨습니다. 그러면은 교회를 어떻게 세우시는 겁니까? 뭘로 세우시는 건가요? 교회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리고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주려 함이라. 그리고요, 피로 사신 자들을 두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구약교회 유월절 양의 피로 구속한 하나님의 백성을 두기 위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 그런데 이제는 주님의 피로 사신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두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시는 겁니다. 피로 사신 성도들이 교회는 있는 거죠. 교회는 누가 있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함께 계신 거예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나니라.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이 교회에 함께 계시는 거예요. 자, 교회는 무엇이 있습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여러분, 성전 문지방 밑에서 물이 흘러나와. 여러분이 강단에서 복음을 선포할 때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었던 심령들이 살아나고, 예, 이렇게 살아난 건 물이 성소에서부터 나옴이라. 이것이 구약교회는 반석을 치라 생수가 솟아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치심을 당함으로 이 생수가 솟아나게 된 거죠. 생명수 강이 흐르고 있는 것, 여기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무엇이 있습니까? 생명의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라. 생명의 말씀이 있어요. 주님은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누구를 통해 듣습니까? 세우신 주의 종들을, 너는 내 입이 될 것이란 주의 종들을 통해서 그 입을 통해 듣는 거죠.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안식이 있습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아까 구약교회에서 여호수아가 안식을 주지 못했다. 그건 그림자다. 누가 주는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예, 안식일을 지키라 하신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안식을, 이거를 잊지 않게 하시려기 위해서였습니다. 교회는 안식이 있어야만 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에덴을 창설하셨죠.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셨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에덴에서 추방을 당했죠. 가나안 땅에서 추방을 당했죠. 그 모든 축복을 다 잃어버렸죠. 근데 현대교회는 어떠한가? 현대교회에 주는 도전이 무엇입니까? 함께 한번요. 너희는, 이건 교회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멸하시리라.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듯이요, 가나안 땅에서 추방을 당하듯이요, 멸하시리라. 계시록에 보면 내가 촛대로 넘기리라. 내 입에서 토하리라. 이게 얼마나 현대교회에 주시는 경고입니까? 도전입니까? 너의 몸은, 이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성도들은 홀몸이 아닙니다. 성령을 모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것이 에덴 동산 약속의 땅 가나안 예표를 통해 현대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도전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입니까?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